이랩 갱이 왜 위협적이냐면 봇에서 선입 찍으려고 별 난리를 다 쳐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갱에 그, 그 갱당한다는 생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뒤통수 제대로 쳐맞아요. 이야, 이걸 샀어? 미친놈이네. 잠깐만. 아, 이거 망했다. 이거 돌아서 가자. 이거 그냥 가, 걸어갔어야 되는데. 어차피 아, 이거 망했다. 경험치 못 먹. 이거 그냥 걸어갔어야 되는데 빵태원 대기 타고 있다고. 이거 너무 쫄았다. 싸우지 말고. 아, 이거 너무 쫄았는데. 그냥 이렇게 걸어갔어야 되는데. 어차피 얘는 시식이 없어가지고 우리 걸어가는 거 막지도 못하는데. 이건 내가 실수했다. 그냥 걸어가야 되는데. 후후후. 콕? 아이고. 아, 아 그리고 소나 상대하실 때는 소나 평타 맞으면 안 돼요. 저처럼 파워코드 저희 더럽게 아프기 때문에. 아직 우리 일 렙이라서 싸우면 안 돼요. 아쉽지만 저렇게 나대는 거 이 렙 찍고 주, 죽여야 됩니다. 일 렙에 싸우면 우리가 져요. 왜냐면 상대 저마니까. 말린 건 어쩔 수 없어. 천천히 하면 돼요. 이럴 때 급할 거 없어. 아이고, 여기서 이제 오케이, 여기서 한번 죽여봅시다. 오케이. 이거 이즈리얼 그 비전 쓰게 만드는 것도 이득이에요. 왜냐면 비전 mana가 엄청 많이 써가지고 이제 마나 없죠. 다음번에 죽이면 돼요. 그리고 킬각 잡기 위해서 바로 포션 먹어서 풀피 만들어주고, 네, 소나 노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걸렸죠? 막아주고 막아주고 빼주고. 이제 다음번에 죽이면 돼요. 이즈 노려도 됩니다. 왜냐, 이즈가 이제 mana가 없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천천히 잘 보세요. 이렇게 하면 또 걸렸죠 또?
아, 이거 두, 두 분이 킬 먹어야 되는데. 아, 이거 못 잡으려나? 아, 못 잡겠다. 아하, 이거 두 분이 킬을 먹어야 되는데. 에, 조졌네. 아, 예.
제압되었습니다.
흠. 어, 탈진이라서 조금 힘드네. 근데 괜찮아. 이제부터 킬 계속 떠먹여주면 돼. 어차피 소나는 일 렙만 세가지고 어, 신발 먼저 삽시다. 빨리 가서 죽이기 위해서. 아하, top 솔kill 났어? 이즈였나? 두 분한테 킬을 줍시다. 이즈는 이제 노릴 필요 없어요. 무조건 소나. 이즈는 노려봤자 어차피 못 잡아요. 그러니까 소나를 노려줍시다. 아, 저거 비전 썼을 때 죽여야 되는데. 걸렸죠? 아이고, 까비. 어? 오케이. 이번엔 또, 어? 잠깐만요. 어? 이거 잡았다. 잡았죠? 일로 오세요. 아, 근데 이즈가 걸렸네. 어, 잠깐만! 오케이! 나이스! 두 분 good. 이제부터 계속 잡아서 죽이면 됩니다. 봇은. 어디서 개쓰레기 같은 이즈랑 소나를 하고 있어. 죽으려고. 어, 잠깐만. 오케이. 킬 좋고요. 어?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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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되겠다. 거리 유지한다, 이거. 쉴드. 오케이. 이거 숨어서, 숨어있다가 한번 조져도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내가 궁이 있어가지고. 조금만 나와봐. 조금만 나와봐. 안 나오려나? 어! 젠장. 실수로 Q 눌렀어. 괜찮아. 제가 잘하는 거죠. 최대 사거리로 날리니까. 자, 봅시다. 이렇게 맞다가 누굴 노리냐? 소나. 이렇게 쭉. 안 돼! 젠장. Hello. 안녕하세요. 모르겠는데? 풀어. 저 집중. 저 집. 제어와드랑 사옵시다. 어차피 소나 궁도 없으니까. 아, 뭐야. 제, 피즈가 쟤들을 씹어먹고 있었네? Good. 이제 바로 기맹 올려줍시다. 기맹. 드분을 살려야 하니까. 오케이. 쟤네 풀도 빠졌으니까 이번에 죽여봅시다. 소나의 또 문제점이 있어요. 소나가 상대를, 상대가 돌진하는 걸 막을 수 있는 게 궁극기거든요. 근데 궁쿨이 너무 길어. 소나가 주력픽 되려면 궁쿨 일 분으로 줄여야 돼. 걸렸. 오호! 소나 그 와중에 무빙. 야, 나 깜짝 놀랐다. 무빙 치는 거. 이거 가서 몸빵 해줍시다. 어? 빨아주고 Q! 아, 잠깐만! 젠장. 두 분, 두 분이 딜이 세가지고 빵태가 그냥 녹았어. 어? 이거 바로 잡았죠? 드분아! 킬 다 먹어줘! 혹! 안 돼! 젠장. 이거 두 분이 먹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서포터는 그냥 이니시 걸고 앞에서 몸빵하면 됩니다. 그게 서포터의 역할이에요. 그러면 원딜이 알아서 다 정리를 해요. 이게 솔랭할 때 원딜 할 때 진짜 개빡치는 게 뭐냐면 서포터들이 절대 앞으로 안 나가요. 안 죽으려고 그래. 그냥 서포터는 죽으면 돼요. 앞에 나가서. 그러면 그 다음부터의 원딜의 역할이에요.
학살 중입니다.
서포터가 뒤에 가 있으면 원딜이 뭘 할 수가 없어. 그게 대전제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서포터가 먼저 뭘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딜이 뭘 하는 거라서 원딜의 실력은 서포터가 앞으로 튀어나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원딜 실력이 발휘되는 거지. 서포터가 뒤에 쳐가 있는데 원딜이 못한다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자, 개 역겹습니다. 걸렸다. 아이고, 비전 개사기. 그렇게 사기일 수가 없다 진짜 비전. 그리고 나 궁 이십 초. 그냥 다 생dive 치기에, 어? 안돼 안돼. 그냥 <laughs> 생dive 치기에는 조금 에바다 이거. 뭐야 이거. 이지야, 이지야 일로와. 어, 멘탈 나갔니? 어디서 앞비전이야? 뒤지려고. 응? 죽고 싶어. 니네 눈지 아니. 이렇게 보다가 소나가 각딱 나오면 이렇게 휙! 아이고, 미니언 맞았네. 아깝다잉. 아, 이거 못 깨겠다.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뚜뚜뚜 뚜뚜뚜. 저거 이블린 궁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지 않나? 못 잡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고요. 이제 유리할 때 용을 좀 먹어봅시다. 이거 라인 밀고. 뭐야, 이즈리얼 또 왔어? 오잇! 아이고, 살짝 짧았네. 잠깐만, 제드가 일로 내려올 것 같은데. 오! 제드! Come here. 아, 저건 내가 못 잡는다. 그냥 용이나 먹자. 피즈가 알아서 정리하겠지.
처형되었습니다.
서영이. 호잇! 주세요. 와! 안 죽었어? 아, 있을걸. 킬딸 칠까봐 안 썼는데 두 분 왜 이렇게 딜이 약해?
적을 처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방에 머리 그냥 도끼로 뭔가 머리와 뭔가 몸을 분리시킬 줄 알았더니만 아직 딜이 약하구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났어. 진심 소나 개쓰레기. 저 진짜 버프 진짜 개시 버프 진짜 엄청 시켜줘야 돼. 소나 너무 야, 너무 쓰레기야. 안, 잠깐만. 포션 미리 먹어놓고. 안 될 것 같은데? 거리가 안 나오는데? 그냥, 그냥 집 가는 게 좋을 것 같... 어? 비전을 썼어. 어... 일단 빠지고 빠지고 제드한테 일단 탈진 전멸! 콕! 안돼! 제드 죽여줘! 두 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좋구요. 이제 기맹 올려줍시다. 그 다음에 신발은 닌신. 기동신 가는 거 아니에요. 노틸러스는 무조건 마저신 아니면 닌신 가는 거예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탱 서포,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뭐 레오나나 어 알리스타 이런 애들은 기동신이 좋아요. 왜냐면 빠른 이속으로 이니시를 열 수 있으니까. 근데 노틸러스는 어차피 타겟형 이니시이기 때문에 얘 궁 그냥 박으면 이니시 되잖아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속이 빨리 피, 빠를 필요가 없고 앞에서 버텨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동신보다 닌신이나 마저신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왜 그래야 되냐면 노틸러스가 탱이 아예 안 돼요. 얘, 얘가 탱 할 수 있는 스킬이 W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다 딜 씨씨기 스킬들이라서 진짜 몸이 너무 약해요. 다른 탱 서포트의, 탱 서포트에 비해서. 그리고 스탯도 낮아. 탱커, 탱커들 중에는 스탯도 안 좋아. 방어력이나 체력이나 이런 거. 그래가지고 약간 물몸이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진짜? 이거 미드에 그냥 전령 쓰죠? 더 가까이 썼다가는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까지 피했지만 오세요. 궁! 아! 맞았는데 아깝다잉. 나대지 말고. 아이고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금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조금 더 빨리. 이거 살짝 뒤로 빼야 될 것 같다잉. 내가 궁이 없어가지고 못 지켜줘. 탈진도 없고. 드분 지키러 갑시다. 와하하! 뺏겼고요. 이렇게 하면 어! 조졌다. 망했다 이거!
전장의 지배자.
어 잠깐만, 나 Q 왜 이래? 뭐지?
전장의 지배자.
근데 성장 차이가 어마어마해가지고 이겼네? 끝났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갑자기 내 Q의 상태가 내 오른손 살짝 마탱이 간 것 같은데? 좋아, 이겼더라. 드분 미쳤고요. 내가 진짜 드레이븐이, 저는 드레이븐이랑 상대할 때는 한 가지 규칙이 있어요. 절대 드레이븐이랑 라인전에서 맞딜 넣지 않는다. 이거 미쳤다니까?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딱 만약에 제드가 크든 커도 이거는 답이 없어. 제드가 커도 답이 없어. 답이 없어. 근데 이거 이블린이 없는데? 걸렸다. 아우!
피해주고. 근데 이거 집에 가서 정비해야 되는데? mana가 없어요. 근데 궁 한번 딱 써주고 피해주고 스턴 콕! 평타 때려주고 속박. 탈진은 있고요. 근데 이거 <laughs> 내가 볼 때는 저렇게 막으면 이거 못 밀어. top 밀어야 돼. 아, top 잠깐만 저거 정리하네요. 야, 그냥 밀자. 빵태가 이거 안 막는다. 이거는 이제 무조건 이니시 걸지 말고 드분 지, 아, 드분이래. 아, 드분 지켜야 되지. 어, 드분 지켜야 돼요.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걸렸? 아이고. 이겼다. 후후후. 피해주고 정비할까? 쉴드. 아니야, 잠깐만. 살짝. 어? 망했다. 드분 죽었다 이거. 이거 이거 와, 텔 타고 왔나 본데? 돌아서 왔나? 음, 이거 사주고 바로. 뭐야 이거? 겁나 몰려다니네.
마무리.
아, 이제 바로 먹고 끝내면 되겠다. 아, 혼자 가서 억제기 넥서스 날린다고? <laughs> 뚜뚜뚜. 음. 어? 이거 치자. 어, 이거 오세요. 아, 끔찍하다. 여기서 드레이븐 이제 고소변 서포까지 나오면 끝이야. 아, 이게 제가 이 드레이븐이 진짜 미친 챔프라니까. 딜이 너무 세요. 나 이거 근데 나 이거 미드 가야겠는데? 음. 아, 근데 얘네들이 이렇게 막기 시작하면 그냥 돌려 깎는 게 좋긴 한데.
위블링 걸렸고. 이제 조냐 없지? 궁! 어? 일로 오세요! 어, 잘 가세요. 오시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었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우와! 드레이븐 디바! 미쳤다니까. 내가 이래서 라인전에서 내가 씨에스를 못 먹더라도 드레이븐한테 절대 킬을 안 주는 이유가 이거예요. 저거 미친, 미쳤다니까, 데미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저거 어떻게 막을 거야? 답 없지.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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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허, 죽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다. 아, 좋구만. 아.